하늘에
내 몸에다 별자리를 뿌려주겠.
네 몸에서 펼쳐지는 밀키웨이를 한번 보자. <laughs> 이 밀키웨이로 어떤 별자리를 그릴 수 있을까?
안캐치에서 존나 위아래로 질질 짜면서 하는 거 볼 수 있는 듯.
<laughs> 좀
이 감동적인 게임도 안케가 얘네 스 언제 하냐 있다고 소리로 분위기 다 깨버릴 것 같은.
미친 새끼들 아니야. 다람쥐도 못 피했고 거기에 나무에 들이박았지. 오, 뭐, 뭐야 이거. 부, 불 한 짝이 떨어졌는데? 의식은 없습니다만 지금 모습을 보면 끈질기게 살아있으려 하는 게 보입니다. 제가 보고 있겠습니다. 바로 설치해 주십시오. 뭘 어디다가? 비데인가? <laughs> 비데 설치하러 왔구나. 우리 몰랐다 야. 박사님들께서 조니의 소원 이루어 주시는 거죠, 네? 죽기 전에 두, 소원 들어주는 건가 본데? 달이요. 안아줘요. <laughs> 지하에 재밌는 곳이 있어요. <laughs> 하지만 거길 들어가려면 열쇠가 필요해요. 아이씨, 이거 또. 할아버지가 서재에 있는 책 속에 열 개, 열쇠를 숨겨놨어요. 알았어, 알았어. 열쇠는 이 아저씨 다리 사이에도 있는데. 여, 여기? 여긴가? 어? 열었다. 들어가자. 오! 토끼? 콘돔이야! 이러고 있네. 누가 보면은 다 쓴 콘돔 여기저기 내팽겨 쳐놓은 줄 알겠다, 야. 몇 년 전 알피지 게임 하는 느낌 존나 난다. 여기 있다고? 어? 뭐가? 탱탱? 내가 아까 그랬잖아. 저 불 아니냐고.
불알 한 짝이 떨어졌는데?
의자에 헬멧 있어. 바로 써. 시작하자. 시작! 뭘 시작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기억은 여기가 마지막이야. 아, 죽기 전에 이 삶의 기억을 바꾸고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는 그런 엔딩으로 만든 다음에 이 사람을 하늘나라로 보내주면 되는 거지? 하지도 않은 걸 한 것처럼 하는 거잖아. 에반디? 절 달로 보내주시기 위해 오셨겠군요. 아닙니까? 절 달로 데려가 주시는 겁니까? 물론이지. 바지 지퍼를 내리며 <laughs> 여기가 지구인지 달인지 그것도 헷갈리게 해주기. 저희는 갈 수 없죠. 하지만 존씨는 갈 수 있을 겁니다. 아, 절정으로 보내주겠다. 아, 나는 안 쌀 거고 내가 열심히 박아서 너를 열심히 절정으로 보내줄 거지만 나는 그걸 다 참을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내 정력이 개오진다. <laughs> 그죠? 가고 싶대. 아, 가고 싶어. 보내줘.
<laughs> 대사 봐봐. 야, 그치? 이거 섹스 맞네, 이거.
시발 저런 뜻.
저럴 대로 왔다. 다른 일에 쓰기에 충분히 남아 걱정 안 해도 돼. 선의의 거짓말. 아니, 그러니까 충분하다니 그만해! 당신이 거짓말하는 거 싫어. 적어도 난 알아. 슬픈 대사 아니면 왜 역정을 내냐래. 나 곡을 썼어. 당신을 위한 거야. 그러니까 들어줄래? 이거 그거 아닌가? 네 신음소리가 나에게 최고의 음악이야 이건가?
너 누구야 시발년아. 우리 안케는 이렇게 안 똑똑해.
나 웃기네 진짜. 이상한 종이 토끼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어. 그녀는 종이로 토끼를 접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아. 하루 종일. 가버릴 때마다 바를 정자 쓰는 게 아니라 종이 토끼 접는 거지. 이발려나 제대로 접어. 아, 죄송해요. 제대로 접을게요 주인님. <laughs> 아, 거의 다 접어가요. 그래 씨발려나 보상이다 보내주지. 아, 가버려요. 기분 좋아. <laughs> 내가 뭔가 해주길 바라는 것 같아? 호, 플레이 파트너에게 본인이 바라는 걸 잘 못 말하는 타입인가 보다. 어, 수표요. 어, 죄송합니다. 수표는 안 받는데요. 잠깐만요. 혹시 돈이 없다는 소리입니까? 야, 이거! 이거 다시 되돌릴 수 있나 본데? 그러면 팩스하고 국내사정까지 한 다음에 다시 되돌리면 개쩌는 피임 아니야? 싸고 돌리고 싸고 돌리고 하면 개쩌는 피임 아니야? 둘이 만나요. 지금 뭐 읽어? 벌거벗은 임금님. <laughs> 너도 벌거벗어. <laughs> 야, 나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하던 거 게임 하자 하자. 잠깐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이 게임 마무리 봐도 안케는 백 퍼센트 웃는다.
리버 양의 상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뭐 선생님의 뜻이니까요. 당분간은 리버 양의 치료를 돕기 위해 승모 치료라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마 치료? <laughs> 승마 치료래 얘들아. 어? 이 마지막이야 설마? 마지막 장이야? 차에 치여요 혹시? 그러니까 내가 이 생각했는데? 조니의 방에서 보지 못했어 닐? 조니는 이 층 침대에서 잠을 잤어. 이 기억을 없애려고 조니는 beta blocker 처방을 받은 거군. 기억을 못하는 것도 당연하네 당연해. 어? 여기서 보면 다 똑같아 보이지만 그렇다고 아름다움이 덜하진 않잖아. 우리 아빠는 저기 엄청나게 큰 가스덩어리가 타고 있는 거랬어. 응, 제일 아름다움. 요. 누가 먼저 만들어, 누가 먼저 가버리는지에 대한 내기 같은데.
하늘에.
내 몸에다 별자리를 뿌려주겠.
네 몸에서 펼쳐지는 밀키웨이를 한번 보자. <laughs> 이 밀키웨이로 어떤 별자리를 그릴 수 있을까? 네 몸이 이 밤하늘이야. 다른 것보다 훨씬 크대.
제 감동 돌려줘요 스벌크.
다른 것보다 훨씬 크대. 얼마나 그 사이즈가 컸으면. <laughs> 어, 간다. 사수자리 아니야? 푸르르르 처녀자리가 꼴리던데 이 지금. 야, 잠깐, 나 배가 너무 아파. 나 배가 너무 아파. 잠깐만. <laughs> 아, 그치. 다리 두 개 사이에 구멍이 있긴 하지. 다리 통통한 토끼 배야 가득 찼나 본데. 응애으로 가득 차서.
투더문을 물란겜으로 만드네 무치.
왜? 아니, 머릿속에 생각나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어떡해. 그 가방 안에 뭐가 들었어? 이거 내가 두더지 잡기에서 탄 거야. 너도 해봤어?
두더지 잡기? 투수주 두더지인 거냐고.
두더지 보여줄까? 바지를 내리며. 너 해본 적 있어? 두더지 잡기 해볼래? 지퍼를 내리며.
두더지가 구멍을 잘 파기네.
아, 아, 두더지 땅파기 놀이. 계약상으로는 달에 보내야 하니까 달에 보낼 이유를 별개로 만들고 지우겠다는 거라고?
Deep breath, everything to the spotlight.
하는 거라고? 아, 목적만 이루게 하는 거네. 그 과정, 과정에서 왜 그렇게 하고 싶었는지를 다 없애버리고? 아, 그렇구나. 뭐야? 리보양 맞으시죠? 탑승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은 얘도 날 만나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을 거야 라는 믿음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뜻인가? 기억을 싸그리 조작했는데도 운명으로 만났고. 어, 그러네. 그게 맞다. 간다. 출발! 그러네. 조작된 기억으로 나는 행복한 삶을 살았다. 이게 되는 거네. 손잡았다. 죽었네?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소리? 야, 감동적이네. 근데 조니가 좀 되게 불쌍한 삶을 살았다 이렇게 보니까.
앞으로 안케 방송에서 감동물 따윈 없다.
오늘의 교훈, 여러분 후.
<laughs>